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가장 잘 어, 국위선양하는 음, 국민이 누군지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예, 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최근에 손흥민 선수하고 비티에스인 것 같습니다.
글쎄요. 아, 네네.
예, 예, 예. 근데 한편으로 이 손흥민과 비티에스가 어, 그 맞춤형으로 조기에 교육을 받지 않았으면 오늘날의 손흥민과 비티에스가 나왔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런 측면에서 어, 맞춤형 교육, 조기 교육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어, 그런 생각이고요. 지금 이제 정부에서 자사고, 외고, 국제고 등을 일괄 어, 일반고로 전환하는 어, 평준화시키겠다고 하는 그런 이제 정책 발표를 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어, 이념과 정치적인 목적 때문에 어, 학생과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을 빼앗는 나라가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어, 뭐 미국이든지 유럽이든지 중국이든지, 아, 북한에도 그렇다고 그러는데 명문 고등학교 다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이 오히려 국가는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해서 우수한 인재를 키워낼 어, 책무가 있고 그것이 이 국가 경쟁력인데, 어, 특히나 우리나라 같이 어, 인적 자원이 가장 큰 어, 그런 어, 경쟁력인 우리나라에서는 반드시 어, 이러한 인재를 키워나려는 어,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해야 되는데 그것을 빼앗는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이 결정을 보면 어, 저는 어떤 정치적 목적 때문에 나라가 어떻게 되든지 어, 국가의 미래가 어떻게 되든지 나라가 망하든지 말든지 어, 그 정치적 목적만 달성하면 된다고 하는, 좀 심하게 들릴지 모르시지만 이건 미친 선택이다. 국가적 재앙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국가의 미래를 팔아서 어, 정치적 이득을 보려고 하는 그런 무책임한 어, 선택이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장관님, 자사고 폐지의 목적이 뭔가요?
의원님, 이것은 이념이나 정치적 목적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자 일반 고등학교에 고교 학점제를 시행하는 것이고요.
자, 예, 예, 학교 서열화를 또 어, 없애겠다는 말씀이죠.
아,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이렇게 한다고 해갖고 학교 서열화가 없어지겠나?
예.
예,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자사고 특목고 폐지시키면 그러면 이제 학군 서열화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강남 팔학군으로 다 몰리는 거고 부산의 해운대구로 몰리는 거고 대구의 수성구로 몰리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뭐 이 자사고 특목고는 그래도 사회적 배려 대상자들을 선발을 하는데 그야말로 어, 강남 팔학군에 몰리고 또 이제 국내에서 어, 충분한 교육을 못 받겠다 한 사람들이 조기 유학을 떠나면 그야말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들한테만이 어, 그런 기회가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부작용에 대해서는 생각해 보지 않으셨나요?
의원님, 오히려 지금 이 자사고 특목고를 유지하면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가정의 자녀들만이 그렇게 그런 학교에 가게 되었고요.
아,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사배자도 어, 자사고의 경우에 보면 사배자가 그 제대로 그 비율만큼 선발되지 않았고요.
예. 또 예, 그거는 그러니까 그 운영을 제대로 하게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자, 지금 지금 이 정부 들어서 강남 집값이 계속 폭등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결국은 자사고 특목고 다 폐지되고 나면 강남 팔학군으로 몰릴 거다고 하는 그런 기대 때문에 어, 이, 그, 이 강남의 어, 집값이 떨어지지 않고 또 최근 들어서는 어, 이 분양가 상한제를 도입했는데도 불구하고 정시 확대하고 뭐 자사고 특목고 폐지한다는 그런 소식에 집값이 억하고 오른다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그런 그 공식적인 저희가 아, 수치나 그런 어, 입증할 수 있을 만한 분석 자료들은 확인을 못했고요.
그죠?
그거는 이제 심리적인 그런 우려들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그거 확인해 보세요. 그거를 그러한 부작용을 미리 확인하면서 이런 중요한 정책 결정을 해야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어, 고교 교육 정상화 때문에 또 어, 이 자사고 특목고 폐지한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 그거 한번 조사해 보세요.
아니요.
자사고 아이들이 더 어, 이 그 전인교육, 정상화된 교육을 받는지 아니면 일반 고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정상화된 교육을, 전인교육을 받는지 한번 그것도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제가 확인한 바로는 자사고에 다니는 애들이 예체능 수업도 훨씬 더 충실히 하고 토론 수업도 더 충실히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자사고의 아이들, 자사고의 그 교육 시스템을 일반 학교로 어떻게 확산시킬 것인가, 이것을 어떻게 롤모델로 해갖고 일반 학교로 확산시킬 것인가를 연구하는 것이 맞지, 여기에 우수한 아이들이 몰리니까 아, 얘네들을 다 어, 이 학교를 폐지하고 일반 학교로 전환한다고 하는 것은 하향 평준화 될 수도 있고요. 또 일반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 입장에서 보면 얘네들이 다 또 그 우수한 아이들이 모아, 우수한 아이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이 우수한 아이들이 일반 학교로 가면 걔네들이 또 다 일, 이 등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내신도 또 걔네들이 또 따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를 어떻게 하면은 정상화시키느냐에 초점을 맞춰야지, 이 학교를 어, 이 자사고를 없앤다고 해갖고 일반 학교가 아, 그대로 어, 자, 이 자동적으로 어, 이 정상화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의원님 말씀대로 일반 학교가 그냥 정상화되지 않죠. 저희가 어제 그래서 발표했던 중요한 대책이 일반 고등학교의 의원님 말씀처럼 일반 고등학교를 특목고의 그런 다양한 교육과정 운영처럼 끌어올리겠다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특목고라는 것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일반 고등학교 모든 학교가 그렇게 교육과정을 운영하면 되도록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자사고나 특목고처럼 그 다양한 인재들을 다양한 교육을 시키는, 그리고 보다 더 정상적으로 되는 이 학교들은 그대로 놔두고 지금 그렇게 운영이 덜 되고 있는, 잘 안 되고 있는 아 그런 일반계 학교가 자사고처럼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고, 또 만약에 아, 자사고라든지 특목고가 설립 목적대로 잘 운영이 되지 않으면 그걸 보완하는 그런
의원님, 잠깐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지금은 지- 질의 시간이 끝났기 때문에 저한테 허락을 받으셔야 됩니다.
네, 위원장님 <laughs> 잠깐 답변 드려도 될까요?
네.
예, 저희가 지난 그 여름에 자사고 운영성과 평가를 해서 일반고, 그러니까 그 재지정 취소와 관련된 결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 재지정된 학교들이 설립 취지대로 운영이 된다고 어, 하면 좋겠지만 이제 어, 재지정 취소된 학교들이 이제 소송도 가고 그래서 실제로 이런 전환하는 과정에서의 사회적 비용이 굉장히 소모적으로 많이 든다는 판단도 했던 거고요. 의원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자사고, 외고, 국제고와 같은 이런 특목고에서 아, 그게 이제 전체 학생의 어, 불과 오 퍼센트도 안 되는데 이런 학생들이 아, 부모의 그런 사회경제적 지위에 의해서 사교육비도 훨씬 많이 들고 이 학교에 들어가는 비용도 일반 고등학교보다는 세 배 이상의 교육 비용이 듭니다. 저는 국가가 이제 학력 인구도 감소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천사십 년이면 사십구만 명이 에, 이제 감소가 됩니다. 그러면 한 명 한 명이 훨씬 더 소중해지는 거고요. 일반 고등학교에 다니는 백만 명의 학생들에게 이런 다양한 교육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반 고등학교에 있는 백만 명의 아이 그 어떤 교육에 대한 권리를 얘네들이 침해하지 않는다니까요.
자, 마무리해 주시죠.
아, 예, 침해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 선발 방식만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장관님 말씀대로 한다고 하면 일반 고등학교가 제대로 교육이 안 되고 있으면 그 학교 폐기, 폐교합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의원님,
일반 고등학교는 일반 고등학교대로 정상적인 교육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자사고는 자사고의 장점들을 그대로 살리고 여기서 부족한 것들을 보완을 해나가야죠. 약간의 어떤 그 부작용이나 보완점이 있다고 해갖고 이거를 폐, 폐지시킨다고 하는 것은 아, 정말 이것은
자, 제가 자, 장관 그만하세요.
약간의 게 아니고요.
이제 다 똑같은 답변이니까.
예, 그 우수한 학생들이 예,
자꾸 장관 저 정부에 대해서 질문, 질의를 하고 장관 입장이 어떤지만 확인을 하세요. 이걸 맞냐 틀리, 틀리냐 여기서 따질 이유가 없습니다. 그건 예산으로 삭감을 하세요.
틀리면 예산으로 삭감을 하시라고. 예? 그러니까 의견을 정부의 의견이 정확히 맞는지 틀리는지 그렇게 좀 판단을 해주시고 다음은.